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먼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의 말씀에 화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애굽 땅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 중 두 번째 재앙에 해당되는 이 개구리 재앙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도 그렇고 며칠 동안 우리는 매일 묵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애굽 땅에 내려지는 이 재앙에 대해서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글로 읽어서는 그 느낌이 잘 안 옵니다. 그래서 영화로 제작된, 어, 그 모습을 함께 보고 나서 다시 우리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 클립 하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에서 보셨듯이 첫 번째 재앙은 무엇입니까? 아, 나일강이 이 피로 물든 사건 아닙니까? 칠 장의 말씀입니다. 나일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애굽의 마술사도 그 일을 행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참 신기한 일이긴 합니다. 마술사도 하는 것을 보고, 어, 바로가 마음이 더 완악해졌습니다. 아, 이거 우리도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별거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번째 이제 개구리 재앙을 내리게 되십니다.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겨 올라와 온 땅과 집을 덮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이러한 기적을 믿지 못하는 일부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일강에 원래 적조 현상이 좀 생겼다. 그래서 개구리들이 살지 못하고 다 물 밖으로 나와 일어난 자연 현상을 기록한 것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메뚜기 떼도 지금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개구리도 어느 순간에 창궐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현상의 시점을 정할 수 있는 것, 절대로 자연적인 현상, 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 신기하게 애굽의 마술사들도 개구리를 올라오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개구리가 넘쳐나는데 자기 능력 과시하기 위해서 더 부른 것이에요. 아마 일 차 때 어, 마술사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가 마음을 완강하게 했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자기들이 더 바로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하튼 그들이 부르기는 불렀지만 없앨 수 있는 능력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부르죠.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때 모세가 언제 없앨까요? 언제 내보낼까요? 라고 했을 때 내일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하루가 지난 다음에 개구리들이 다 죽게 돼서 악취가 이제 풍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면 바로의 마음이 또 바뀌었어요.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살만하면 다시 말을 듣지 않았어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 아닙니까? 그죠? 어, 우리 집에 개구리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개구리가 온 천하를 덮고 있어요. 하루도 못 살 것 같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애굽에 이런 재앙을 내리셨을까요?
팔십 년 이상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보복하기 위하여? 어, 저는 꼭 그러한 하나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 첫 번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러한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처음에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좋은 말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 드려야 되니까 우리를 내보내달라. 그런데 바로의 입장에서는 선뜻 그들을 나가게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죠? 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큰 이익을 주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인구가 너무 많아져서 힘들었는데 그들을 잘 통제하고 또 잔인한 방법을 좀 동원해서 그들을 부리니까 큰 국고 성을 만들 수도 있었고, 어, 그죠? 저렴한 노동력으로 큰 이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모세가 나타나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애굽을 떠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한 바로의 반응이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나는 여호와를 모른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보낼 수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희가 게으르고 게으르다. 예? 게을러져 갖고 지금 딴 생각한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볏짚을 줬다가 그걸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이 두 배, 세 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들어하는 그 소리를 모세가 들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몰라요. 바로도 여호와를 모른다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무엇이냐면 우상을 섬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그들이 모르고 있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반면에 그들이 믿고 있는 우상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이 재앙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 재앙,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순하게 나일강이 피로 변하여 물을 못 마시게 하는 고통을 주는 곳에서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들은 나일강의 수호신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크놈, 그리고 나일을 지배하고 있었던 다산과 풍요의 신 하피를 믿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집트 지하세계의 신이었던 오시리스, 이것을 대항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어, 나일강 물을 피로 변하게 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사랑의 신 하토르와 전쟁과 사냥의 신 니티아여 보호를 받고 있다고 여겨졌던 물고기를 다 죽게 하심으로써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만 생명이 유지될 수 있음을 보여주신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배하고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들이 아무리 믿고 그들에게 소리를 질러도 그들이 도와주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재앙은 어, 사람들 뭐 개구리 많게 해서 징그럽고 불편함을 느끼게 하고 그런 것으로 하는 재앙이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냐면요, 나일강의 물로 인하여 얻어지는 그 풍요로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곡식과 다산의 상징인 이집트 여신 헤켓에 의하여 생긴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이 그것을 공격하신 거예요. 이 헤켓이라는 여신은 개구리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는 이집트에서 신성한 것으로 여겨지는 동물입니다. 하지만 이 풍요의 여신 헤켓은 그들이 생명의 상징으로 여기고 있던 개구리가 이집트의 온 땅을 덮어버린 재앙을 막아낼 힘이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죠. 세 번째 재앙은 이입니다. 이것은 게르라는 땅의 신을 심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재앙, 파리떼 재앙은요, 쇠똥구리를 대항하는 재앙이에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들은 쇠똥구리를 신으로 섬겼습니다. 케프리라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쇠똥구리를 잘 보니까 쇠똥구리의 활동을 통해서 생명의 창조와 부활이 일어난다고 그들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쇠똥구리가 하던 작업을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파리와 같은 해충이 알을 까는 그 소똥을 굴려서 땅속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가 자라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쇠똥구리를 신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파리를 억제하던 쇠똥구리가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파리의 재앙 아닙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믿고 있는 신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소를 숭배했는데 악쥐를 사용해서 소가 죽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들은 이시스라는 치료의 신을 숭배했는데 독종을 나게 하셔서 바로의 술객들도 병에 걸려 바로 앞에 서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숭배하는 것은 누트, 하늘, 그리고 세트, 곡물의 신, 그것이 우상임을 알게 하시려 우박을 사용하셨고요. 또 오리시스, 이 곡식을 섬기는 그들에게 메뚜기를 보내주셔서 곡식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이 태양의 신과 죽음의 신인데 흑암을 사용하시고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내리심으로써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은 다 우상이고 헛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바로가 여호와를 모른다고 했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친히 알려주시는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헛된 우상을 섬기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하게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는 차원에서의 재앙이 아니라 그들이 믿고 따르는 그 신들의 헛됨을 알려주시는 재앙을 내리신 것이죠. 두 번째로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심판하기 위하여 재앙을 사용하셨어요.
바로는 기본적으로 자기 스스로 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말에 무조건 다 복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리고 출산을 억제하고 남자아이를 죽이는 등 잔인한 일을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러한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과 행동을 심판하기 위하여 재앙을 사용하신 거예요. 여러분, 바로가 얼마나 완고하고 교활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아까도 읽었지만 팔 절에 보시면요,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라 약속했어요. 그런데 십오 절에 어떻게 이야기한다고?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파라오는 일단 숨을 돌리게 된 것을 알자 또다시 고집스러워졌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개구리가 죽어 악취가 나기는 했지만 숨을 좀 쉴 수 있는 틈이 생기자 마음이 완악해진 것입니다. 약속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출애굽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그냥 애굽 사람들을 벌하기 위하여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계속 하신 것은 아닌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생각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완강하게 했다는 기록도 한 열 번 정도 나오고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했다는 기록도 한 열 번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모세와 아론이 찾아와 지팡이로 뱀을 만드는 그 이적을 행할 때 자기 술객들도 그 이적을 따라 행하는 것을 보고 마음을 강하게 했어요. 그때서부터 마음을 강하게 한 거예요. 그들 스스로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인정을 해도 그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강팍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박 재앙이 내릴 때까지 그는 일곱 번이나 자기의 마음을 계속해서 강팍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박 재앙이 내린 이후에 처음으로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조금의 여유가 생기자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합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마음을 더 강팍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의 마음을 더 악하게 악하게 만들어서 끝까지 재앙을 받도록 하셨다는 의미가 있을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 아닙니까? 라는 추론을 사람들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것은 그의 마음의 상태가 무거워진 상태로 그냥 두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무겁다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무겁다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죄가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강팍하게 했다라는 그 단어는 원래 마음이 무거워졌다, 마음이 무겁게 내버려 두었다, 그런 의미가 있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 벽화를 보면요, 어, 잠깐 보세요. 자칼의 머리를 하고 있는 아비누스라는 그런 존재가 있죠. 그가 죽은 사람의 심장의 무게를 어, 이제 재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마음이 심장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에 깃털을 올려놔요. 그래서 심장의 무게가 깃털보다 무거울 경우 그것을 삼키려고 그 옆에는 아메메트가 앉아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잡아먹으려고요. 저울 옆에 심판의 무게를, 그 결과를 기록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이 그림에 보면은 이 사람의 심장이 깃털보다 가벼웠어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으로 안내를 받고 있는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심판의 신 오시리스가 의자에 앉아서 이제 주관을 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강팍해 하셨다는 것은 그가 돌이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완강해진 마음을 그냥 두셨다, 내버려 두셨다라는 거예요. 가볍게 하지 않으셨다, 그 무게를 빼지 않으셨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바로를 심판하심으로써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전능하신, 살아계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있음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왜 바로는 마음이 계속 강팍해졌을까? 왜 바로는 열 가지 재앙을 다 받고 그리고 나서 정신 못 차리고 홍해까지 쫓아가 바다에 군대가 다 빠져 죽을 때까지 마음이 강팍해졌을까? 저는 이 생각을 우리가 해야만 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자신도 바로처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계속해서 마음이 강팍해지는 그 이유를 알아야 우리 자신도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교만입니다. 바로는요, 자신이 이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위기가 왔지만 상황이 조금만 변하면 자기가 했던 말을 다 바꿔버려요.
내가 언제 그랬냐? 라는 듯이 행동합니다. 바로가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 말을 바꿀 수 있는 이유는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관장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순식간에 말 바꾸는 사람 경험해 보셨나요? 자기가 유리하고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자기가 가진 패가 상대방보다 더 좋으면 굽신거리던 사람이 갑자기 고자세가 되어서 없던 말을 하고 계약을 바꾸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보다 자기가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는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바꾸는 것, 사람을 노예로 부리는 것, 학대하는 것 다 괜찮다고 생각하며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약자라고 생각할 때는요, 그래도 좀 굽신거리고 겸손한 모습이라도 좀 보이는데요. 상황이 역전돼서 강자라는 생각, 남들보다 위에 있다는 생각을 하면 거짓말도 쉽게 해요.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이런 이야기 가끔 들으시죠? 증거 있어? 안 입고 오면 고소하던지. 자기가 위에 있다고 교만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도 그래요. 우리가 가끔 그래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 좀 살려주세요 하다가도 조금만 틈만 생기면, 조금만 상황이 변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내가 편한 길 찾아갑니다. 교만하면 강팍해집니다. 강팍해지면 이제 자기가 교만한 것도 몰라요. 하나님 위에 자기가 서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무지하면 강팍해집니다. 무지하면. 바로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에게 가서 모세가 백성을 보내달라고 했을 때 여호와가 누구냐 이렇게 묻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바로 앞에서 여러 가지 이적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바로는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신기해는 하면서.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장 사, 오 절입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펼쳐 여러 큰 심판을 행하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바로가 하나님을 알게 될 때는 언제냐면 큰 심판을 당하고 인도하여 낼 때야 비로소 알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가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애굽 사람들은 고난당하지 않았겠죠. 바로가 여호와 하나님을 조금만 더 일찍 알려고 마음만 먹었다면 그는 충분히 알 수도 있었고요. 겸손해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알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살았고 스스로 신이 되어 살았기 때문에 개구리는 섬기고 쇠똥구리는 신처럼 받들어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애석하게 주변의 많은 분들이 바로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좀 나를 좀 알아줘 라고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알려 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교회를 다니더라도 마치 알아주는 것처럼 행사하며 살아갑니다. 저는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목사님 봐서 제가 예배드리죠. 어떤 집사님이 간곡히 부탁을 하셔서 예배는 참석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조금만 안다면 그런 말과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수요중보 기도회 때 제가 소개한 책이 있죠. 마르바던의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마르바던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광휘에 잠겨. 나는 이 말에 담긴 침례 이미지를 아주 좋아한다. 그것은 마치 뜨거운 여름날 산속의 사파이어빛 호수에 뛰어드는 것과 같다. 예배 또한 하나님의 무한한 광대하심과 숭고하심과 광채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항상 느끼는 놀라움 속으로 뛰어드는 것이다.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두려움과 놀라움은 실로 엄청난 것이기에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과 모든 삶의 제사로 반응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무한한 광대하심과 숭고하심과 그 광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척하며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자발적으로 살아갑니다. 저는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 교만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저 자신 포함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무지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바로의 삶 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는 도와달라 이야기하다가도 조금만 숨을 쉴 그러한 틈만 생기면 바로 말을 바꾸는 그러한 삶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겸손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어 바로의 모습을 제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섬기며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열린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